주하나, 이 차 어떤 거 같아?
좋은 것 같은데.
어떻게 좋아? 안전벨트가 어떻다고?
벨, 안전벨트가 좀 부드럽게 되고 내비도 달려있고 여기 시계도 딱 달려있고 쉽게 볼 수 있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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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응.
승차감은 좀 어떤 거 같아?
좋은 것 같은데.
아빠 차랑은 어떻게 달라? 느낌이? 가는 느낌이?
쭉 가는데 그냥 아빠 차는 막,
어, 어. 아빠 차는 어떻게 가지?
막 넘을 때 왠지 서스펜션을
어, 어,
안 고쳐서 덜, 덜컹거릴 때 너무 진동이 크게
어,
막 울린 것 같은데 이건 그렇지가 않고
어, 어,
그냥 쓱 넘어가.
어.
페, 왠지 포르쉐랄까?
그래? 어,
포르쉐가 방지턱 먹는 것처럼.
어. 포르쉐는 방지턱 넘을 때 굉장히 거친데?
응, 응,
덜컹덜컹 넘어가는데?
응,
차체가 낮아서.
응.
너 포르쉐 타봤어?
아니?
근데 네가 포르쉐가 어떻게 넘어가는지 어떻게 알았어?
알, 알지.
어떻게 알아, 네가?
안 봐도. 알아?
어, 그래? 봤어?
어, 나 포르쉐 차 봤는데.
뭐 봤는데?
포르쉐 노랑, 노랑색 포르쉐.
어, 그래?
쬐끄만한 거 차체. 응,
포르쉐 종, 포르쉐 종류가 여러 가지 나오잖아.
응. 근데 그 중에서도 조그만 거.
뭐지? 까이엔?
까이엔 말고 에스유브이 아니야.
어,
조금
구일일?
구일일 같기도 하고 차체가 조그마고 창문이 이렇게 돼 있는데
어, 구일일보다 더 작은 거? 제일 싼 거?
어,
어, 그래? 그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아빠는 포르쉐를 별로 안 좋아해서. 어.
바퀴는 좀 크게 보이고
오, 바퀴는 크지.
백밀러 멋있게 생겼고.
어, 그래?
응.
뭐가?
아, 아니야.
주한이는 어떤 차가 좋아? 지금 보고 있는 그랜저 아이지는 좀 어떤 거 같아?
느낌이 좋은데.
어, 그래?
응.
그럼 아빠가 계속 이 차를 탔으면 좋겠어? 아니면 아빠 차로 바꿨으면 좋겠어?
아빠 차를 서스펜션까지 고쳐보고 어떤 느낌인지 봐야지.
어, 어, 안 고치면.
서스펜 안 고치면 거, 거칠어지지.
어,
방지턱 넘을 때.
어, 어.
점점 계속.
방지턱 안 넘으면 되지, 그럼.
응.
방지턱 그래도 그냥 넘을만 하잖아.
어.
모닝보단 좋잖아.
근데 방지턱 넘을 때 지금 지에스는 계속 서스펜션이 조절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완전히 지금 방지턱 넘을 때 점점 험해지고 있는데 방지턱을 많이 넘을수록
아, 어. 이 차가 엔진 소리는 어떤 것 같아? 아빠 차랑 비교해서.
잘 안 나는 것 같은데.
음, 뭐가 더 조용해? 아빠 차랑 이 차랑. 엔진 소리가.
이거?
그래? 이 차가 더 조용해?
응.
아빠가 보기에는 엔진 소리가 이 차가 훨씬 큰 것 같은데? 이상하다.
내가 차 소리 때문에 잘 못 느끼는 건가?
음, 그래?
여기서 빨리 가면 안 되겠다.
어, 그럼 한번 달려볼까? 확 달려볼까? 아빠 차를?
아, 아, 안 되는데 저기 씨씨티비 있었어.
아, 그래? 어,
지금 여기 딱 내가 몇 시인지 알겠다.
몇 시인데?
두 시 오 분.
어,
너무 빠르다, 근데.
어, 아니야. 좀 천천히 가는 거야. 사십도 안 밟는 거야.
아니, 이 시계 말이야.
아, 시계? 저 시계 안 맞는 걸걸?
응. 어, 그럴 것 같아.
어, 이 차가
응.
아빠 차가 부서져서 빌려준 거야. 아빠 차 고친, 아니, 그건 아니고, 옆에 주안이 있는 쪽, 문짝 쪽이 싹 긁혔어.
완전히 다 박살났어? 응. 응. 응.
찌그러졌어, 완전히. 쫙 긁혀가지고. 그래서,
아주, 아주 오래된 고물상에서, 아주 오래된 고물상에 있는 그런 차 같이?
그렇지. 그래서 아빠가 차를 맡겼고, 이 차를 받은 거야.
응.
왜냐면 아빠는 차가 있어야 일을 하잖아.
응. 응.
출장도 가고, 출퇴근도 하고.
응. 응.
그래서 차 고치는 동안에 이걸 타라고 빌려준 거야.
응. 그 전에 디스커버리 했는데.
어, 그런데 지금은 모닝이지?
응. 옛날엔 디스커버리 빌려줬고, 여기서는
어, 아빠가 또 어떤 차 타봤지? 기억나? 아빠가 탄 차들?
아니.
너 기억 안 나?
응.
너 오이공디도 타봤잖아, 비엠더블유.
응.
기억나? 옛날에?
응.
너 비엠더블유 타봤잖아. 벤츠도 타보고. 자, 집에 도착!